이번에는 어, 돌출과 또한 컷 돌출을 그리고 fillet을 이용을 해서 어, 라운딩을 주는 모양과 또한 구멍을 뚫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크롤바를 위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아, 평면을 이용을 해서 어, 스케치, 예, 컨트롤 팔, 자, 스케치를 한 다음에 스케치를 하기 위해서 아이콘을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사각형의 중심 사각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체크 기준점을 찍고요. 중 사각형을 작성을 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지능형 치수, 음, 얘와 얘 거리는 음, 칠십육 엔터. 그 다음에 또 얘와 얘 거리는 백일 엔터. 예. 네, 됐습니다. 다음에는 아, 스케치상에서 fillet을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음, 피처에서 fillet을 줄 수도 있는데, 먼저 아, 스케치상에서 fillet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Fillet을 클릭을 하고요. 음, 스케치 fillet, 음, fillet은 십칠로 하겠습니다. 십칠 값을 입력을 하고요. 스케치할 요소는 전체를 드래그해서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어, 스케치 어, 꼭지점을 이용을 해서 어, fillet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한번 두 가지 방법을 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엔터, 또 그 다음 점 엔터, 음, 또 그 다음 점 엔터, 그 다음 점 엔터, 예, 이렇게 해서 fillet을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음, 다른 방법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은 되돌리기가 되죠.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자, 이번에는 전체를 동시에 한번 fillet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illet 클릭하고요. 음, 요 점이 아니라 다시 fillet, 음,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 합니다. 예.
네, 이렇게 드래그해서 각각의 전체를 필렛을 줄 수가 있습니다. 됐으면은 확인하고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하고요. 자, 컨트롤 칠을 이용을 해서 먼저 등각 보기로 한 다음에 돌출을 시키겠습니다. 돌출, 네, 돌출의 높이는 십육 밀리미터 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엔터 확인. 네, 자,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평면상에다가 또 스케치를 해서 하나의, 어, 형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 클릭을 하고, 어, 스케치, 네, 컨트롤 팔 사각형을 이용을 해서 사각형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중심 사각형을 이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준점 찍고, 음, 끝점 찍어서 지능형 치수 클릭을 하고요. 음, 얘와 얘 거리는 육십삼 점 오, 육십삼 점 오 엔터. 또한 얘와 얘 거리는 십이 점 칠, 십이 점 칠 엔터 하게, 네, 됐습니다. 됐으면은 스케치 종료하고요. 컨트롤 칠을 누른 상태에서 돌출하겠습니다. 어, 돌출의 높이는, 음, 오십일로 하겠습니다. 오십일 엔터. 네, 다 됐으면은 확인. 네, 컨트롤 칠. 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평면 선택하고 스케치, 네, 컨트롤 팔 수직 보기를 하고요. 아, <clears throat> 원을 작성을 합니다. 원, 지능형 치수, 원의 치수는 이십오 파이, 자, 아, 이번에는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점과 얘 점에 대해서 수직 또한, 어, 치수, 예, 요 선에 대해서 요 원 중심 얼마? 이십오 엔터. 예. 자, 구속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스케치 종료하고요. 돌출 컷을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얘를 음, 관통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관통, 예, 확인. 자, 이렇게 구멍이 뚫리게 되죠. 다시 컨트롤 칠. 예. 다음에는 윗면에 어, 스케치를 해서 음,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 클릭을 하고 스케치 컨트롤 팔 수직 보기입니다. 자, 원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아, 스케치는 항상 개략적으로 작성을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구속 조건을 이용을 해서 위치를 맞출 수도 있고요. 또한 선을 이용, 아니, 치수를 이용을 해서 구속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위치를 맞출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원과 요 원에 대해서 어떻게 어, 동심이 되어라. 네. 자, 어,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한 얘와 얘에 대해서 동심. 네. 자, 이번에는 어, 원의 크기에 대해서 구속을 주겠습니다. 요 원과 요 원은 동등. 네. 그러면은 원 하나만 치수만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 크기의 원도 같이 변화가 되죠. 자, 지능형 치수 얘를 이용을 해서 크기가 팔 파이 팔 엔터. 예, 그쵸? 자, 스케치 종료하고요. 얘를 돌출 컷을 하겠습니다. 마우스 C를 눌러서 살짝 비틀은 비틀어 가지고 미리 보기를 한 다음에 한번 치수는 아, 그냥 블라인드 형태에서 치수로 넣어 가지고 관통을 시킬 수도 있지만은 아, 관, 여기 맞춤 조건에서 관통 확인.
네, 됐습니다. 예. 자, 컨트롤 칠 등각 보기를 하고요. 다시 어, 아래면에 한번 직사각형으로 관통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면 클릭을 하고 스케치 컨트롤 팔 사각형을 이용을 해서 어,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사각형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코너 사각형은 두 점을 찍어서 사각형을 만드는 거죠. 자, 하나, 둘. 마우스 오른쪽 선택. 자, 지능형 치수 예선과 예선에 대해서 거리가 이십이, 예, 이십이 확인. 음. 그 다음에 어, 요 선과 요 선은 거리가 육 점 사 엔터. 예. 그 다음에 거리, 높이 얘와 얘에 대해서 오 엔터. 예. 아래는 어차피 예, 얘가 파, 저, 이거 파여지는 그러한 형상의 크기보다 크기 때문에 어, 구속을 안 줘도 관계가 없습니다. 자, 얘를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돌출 컷 조건은 마우스로서 이렇게 끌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블라인드 형태에서 어디까지, 다음까지, 어디 다음, 네, 여기까지 다음입니다. 예, 됐으면은 확인. 네, 이렇게 어, 맞출 수가 있죠. 다시 컨트롤 칠 하고요. 예, 여기에서 이번에는 위에 부분에 필렛을 주겠습니다. 필렛 여기서 부동형으로 맞추고요. 필렛의 크기는 십이 점 칠을 주겠습니다. 얘를 십이 점 칠, 예, 어디 부분, 요 부분, 예, 또한 요 부분 다 됐으면은 확인하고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완료가 되었습니다.